숨가쁘게 달려온 2019년. 올 한 해 창원시를 뜨겁게 달군 이슈를 모았습니다. 이름하여 2019 창원시 10대 뉴스 어워드. 여러분의 박수와 함성으로 그 화려한 막을 올립니다. 2019 창원시 10대 뉴스는 지난 11월 26일부터 약 일주일간 시민투표를 통해 선정했는데요. 먼저 그 쟁쟁한 후보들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창원시는 2019년 한 해 동안 경제 살리기에 총력을 다한 가운데 사람 중심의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복지, 문화, 관광, 환경 등 전 분야에 걸쳐 세심한 행정을 펼쳤습니다. 이상 올 한 해 가장 핫했던 창원시 10대 뉴스 후보들을 만나보셨는데요. 어떤 뉴스가 어떤 상을 수상할지 끝까지 지켜봐 주십시오. 2019 창원시 10대 뉴스 어워드. 먼저 시상할 상은 밥상입니다. 창원 시민들의 가정경제를 풍성하게 만든 분야를 선정했는데요. 주인공은 바로 2019 창원경제 부흥의 원년 선포입니다. 경제를 살리기 위해 열심히 뛴 만큼 2020년 새해에도 알찬 밥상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음 시상 분야는 일상입니다. 이 상은 시민들의 일상을 즐겁게 만든 뉴스를 선정하는 건데요. 일상 수상자는 바로 창원 NC파크 마산구장 개장입니다. 국내 최초 메이저리그급 야구장 개장으로 창원 시민들의 일상이 더욱 행복해졌습니다. 축하드립니다. 2019 창원시 10대 뉴스 어워드. 이번에는 상상 그 이상을 시상할 차례입니다. 예상보다 훨씬 좋은 성과를 낸 사업을 선정하는데요. 수상자는 바로 수소 시내버스 최초 운행. 네, 올해 창원시는 국내 최초로 패키지형 수소 충전소와 수소 시내버스를 도입했는데요. 상상 그 이상으로 전국 각지의 이목이 집중됐습니다. 다음은 창원시의 위상을 높인 뉴스를 뽑는 위상입니다. 쟁쟁한 후보들이 많았는데요. 위상의 영광을 차지한 뉴스는 바로 인구 100만 창원특례시 법제화로 지방분권을 촉진한 뉴스가 차지했습니다. 특례시로 더 새로운 창원, 가자!
2019 창원시 10대 뉴스 어워드. 이번에는 항상 기억해야 할 뉴스를 선정하는 항상입니다. 부마 민주항쟁 국가기념일 지정이 뽑혔는데요. 민주화의 성지에서 살아가는 만큼 민주열사들의 희생과 정신을 항상 기억해야겠죠? 점점 더 열기를 더해가는 2019 창원시 10대 뉴스 어워드. 다음 시상은 기대 이상입니다. 수상의 영광은 아이로드 프로젝트가 차지했습니다. 짝짝짝! 스마트 산업 혁신도시를 꿈꾸는 창원시의 힘찬 도전, 아이로드 프로젝트. 기대 이상의 성과를 응원하겠습니다. 2019 창원시 10대 뉴스 어워드. 다음은 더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한 분야를 뽑았습니다. 국공립 어린이집 확충, 어린이집 보육료와 간식비 지원 등 안심 보육환경 만들기가 차지했는데요. 아이 키우기 더 좋은 창원 기대하겠습니다. 2019 창원시 10대 뉴스 어워드 빠르게 넘어가고 있는데요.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뉴스였죠. 숙의 민주주의를 통해 3년간의 논란에 마침표를 찍은 스타필드 입점 공론화. 더 이상의 논란은 없길 바라며 더 이상을 수여합니다. 2019 창원시 10대 뉴스 어워드. 이번 시상 분야는 따놓은 당상입니다. 제로페이와 연계한 창원사랑 상품권 발행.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창원사랑 상품권을 많이 사용하면 가계 부담은 줄이고 소상공인들의 매출 증가도 따놓은 당상이겠죠? 다음은 창원시가 역사상 처음으로 이뤄낸 성과를 뽑는 역사상인데요. 수상자는 2023년 아시아 사격선수권대회 유치입니다. 이 대회는 1971년 서울 개최 이후 52년 만에 한국을 찾고요. 기초지자체로는 역사상 최초로 개최하는 것이기에 그 의미가 남다릅니다. 2019 창원시 10대 뉴스 어워드.
올 한 해 창원시와 함께 열심히 달려주신 모든 시민 여러분께 수상의 영광을 돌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내년에는 더욱더 힘이 되는 뉴스, 웃음 넘치는 뉴스로 돌아오겠습니다. 대도약과 대혁신을 이뤄낼 2020 창원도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